샤워실 쪽 도매님 막을 거예요? 아니면 제가 여기서 앞에서 알짱거려 보는데.
나 지금 여기 있을 거야. 탈의실 나 여기에 지키고 있을 거야.
그러면 제가 좀 알짱거릴게요.
어. 여기 trapdoor 뚫린다. 여기 trapdoor 뚫린다.
아, 개자식. 와, 집 그냥 까닥났네.
히바나 컷.
애쉬 딸피라고 했어요. 죽여봐요.
애쉬 개딸피.
안 돼. 그냥 못 죽여.
에이스 컷. 운만저지야.
아, 미친.
아이고, 너무 많이 쳤다. 오른쪽, 한 오른쪽. 뒤, 뒤, 뒤.
야, 진짜 딸피야. 와.
아, 오케이.
이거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완전 딸피.
아, 우리 드론 위치 잘 깔아놨는데.
머리 안 돼.
<laughs> 레알로 머리를 맞았어.
아니, 드론 위치 잘 깔아놨거든? 들어온 애가 없네.
스폰킬 있을 수도 있어요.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조심하세요.
깨져 있다, 바로 이제 저게. 뭐하지, 지금. 공사하시는 건가? 있어. 엘라 나올려 있어요, 여기. 그냥 한 대 맞고 돌아갔다. <laughs>
오케이. spawn kill 하려는 거 한 명 잡았고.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방패 피고 오케이. 오른쪽 안 보고 그쪽 봐도 괜찮아요?
쟤 뭐하니? 쟤 뭐하니? 여기 있어.
어우, 뺐어, 디퓨저. 뺐어요, 뺐어요. 바로 설치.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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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뒤에 와요, 뒤에 와. 예. 한 막아줘야 돼요.
컵칸 거 5개 다 부셨어요.
막는 중, 막는 중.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이거나 먹어라.
저는 여길 지키겠습니다.
Op 4 last stop standing. Op 4 eliminated.
<laughs> 지렸다.
<laughs> 터트려버려.
터트려버리기.
<laughs>
드론이 할 텐데, 얘네.
조용하냐?
클레이모어 짤.
피아노 쪽에 있나봐요.
비자 있어요, 비자.
오케이.
옮겨볼게요.
컷.
아,
자칼 컷, 자칼 컷.
해볼게요, 그러면.
나 왜 들킨 거야?
지하 들어왔어요. 지하 들어왔어요. 이거 빨핑 에이스. 서버진 들어갔어요.
옮긴가 보다. 얘 또 에이스 했네.
에이스 컷. 못 만져지.
4
Nice.
4 eliminated. Mission.
랄랄라.
그냥 일반인한테 갖다 줘도
Hi.
안녕하세요.
이종석 같지 않냐 그러면 그렇다 그럴.
아니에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아, 너 도깨비 해봐봐. 내 친구한테 물어보자.
뭐가?
저거 도깨비 정해 이종석 같지 않냐? 얼굴?
이
이종석. 그 남자 배우.
그 잘생긴 사람?
어.
느느느느.
이종석이 여자 가발 쓴 거 같지 않냐?
아, 저 정예스킨?
어.
<laughs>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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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야, 맞잖아. 아니, 보면 안다니까?
다 그렇게 보잖아요.
느낌 딱 온다니까?
그럴 리 없어요.
아니, 저 웃을 때 보조개가 씨, 그냥 이종석이야.
네, 웃을 때 그 보조개랑 콧구멍까지 딱 이종석이라니까.
어. 딱 이종석이라니까, 진짜?
네. 잘못 그렸어 저거 진짜.
진짜로.
뭔 소린가 했는데 보자마자 알았네.
<laughs> 바로 보이지, 바로 보이지.
저 인원분들이 진짜 이종석 좋아하나 봐.
오늘 진입을 확인해야 되는데.
있을 텐데.
그쪽에 있던데, 계단에 강화 안 돼 있던데?
중앙 계단이요, 저쪽 계단이요?
저쪽, 그,
얘 와마이 왜 안 찍히냐? 얘 2층 2패실 여기 있는데 왜 와마이 안 찍히냐, 이거? 버그야? 아니, 안 찍혀. 지금 여기 있는데? 뚫는 거 보고 있어, 얘가. 내 캠 봐봐요.
아, 저 계단! 아, 씨.
네, 눈 뚫고 거기 이상한.
한 명 더 있다, 저기 쪽에. 저기 한 명 더 있다.
저 무서워, 지금 저거 뚫고 있어가지고.
아니, 나 왜 핑 안 찍히냐고, 이 개같은
Is no
아니,
게임아.
longer in your possession.
미친! 뭐야, 얘 언제 들어왔어? 아, 아다리. 어, 있어요, 햄토리님? 아마이?
아니, 왜 핑 안 찍혀, 나?
아이, 개. 갔네.
지금 나만 안 찍혀? 너가 찍어봐, 내 캠으로.
어디 있는데요? 이 새끼 왜 안 지켜?
왜 안 찍혀?
미친놈인가? 저 비지님이?
버그야, 뭐야?
저 비지님이?
1 Op 4 remaining.
잡았다.
아, 저게 안 죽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마이 짤.
여기 쉴드 쪽에 한 명 더 보였었는데? 총 보였었는데?
15 seconds.
햄토리님 가서 저, 거기 있거든요?
왼쪽 복도 끝. 왼쪽 복도 끝. 제 복도 끝.
아, 씨발!
10.
복도 끝에 있었어요. 왼쪽에 있을 확률 높아요. 오른쪽에 없을 텐데.
수고해야 되는데.
5 seconds.
들어가서 그냥 설치해버려요, 이거. 오른쪽에 없을 거예요.
아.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아, 여기 있다.
아!
매버릭 뒤, 매버릭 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까비.
You've run out of time.
아, 내 좀 빨리 갔어야 됐어. 아.
아, 너무 아깝다.
이거를 잡았어야 했는데.
바로 설치했는데
와마이가 문제였어. 와마이 핑 안 지키는 거.
아, 이거 매버릭 복도 있어요.
들어갈 순 없게 애매하게 부서졌네.
Op 4 located a bomb.
제가 부쉈거든요, 도중에.
Protect it.
도깨비 여기.
<laughs>
여기. 일단 도깨비. 안녕? 어차피 그걸 못 죽여놔, 클래시라서.
뒷바닥 밑에 있어요. 열쇠님 밑에.
네. 뭐, 소리
도깨비 개피일 거야.
햄토리님 저만 봐도 돼요, 여기. 저만 봐도 돼요, 저만. 돌아가요. 계단 쪽으로 돌아가요, 얘. 아니야, 온다, 온다, 온다. 그대로 온다.
오케이, 히바나 컷.
Op 4 last stop standing.
여기, 맞아, last. 여기, 여기.
라스트 도깨비 열쇠님 옆에.
어? 깡? 깡? Nice!
어, 뭐야!
이거 밀어버리려고 그랬는데 이거.
포켓몬볼이다! 이 새끼야.
<laughs> 미친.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개꿀이다. <laughs>
와, 이런 걸 잡네.
이거 뒤에로 겁나 뛰어가가지고 이거 충격으로 밀어버리려고 그랬거든요.
<laughs>
<laughs>
와, 요트야?
아,
와, 개 오랜만이다.
shit.
요트 다시 들어왔잖아. 비행기랑 그런 것도 빠지고.
아, 개 오랜만이다, 요트.
비행기 왜 빠졌니?
와, 야, 이제 10년 안 만난 친구 오랜만에 만난 기분이다. 와.
<laughs>
5 seconds to insertion.
왜냐면 이거 부숴. 이거 부숴야 돼.
Keep an eye out for Op 4 attempting to defuse
뭘 부숴?
상대 중심 부숴.
your bomb.
내 점수
나한테 왜 부수라고 한 거야, 이거?
나한테 점수 안 깎이고 상대 점수를 깎이고.
미친놈.
<laughs> 어.
누구나 다 알아요.
3층에 소리 난다, 3층에. 3층에서 깨고 들어온다.
오!
여기 다 살아있네. 외국계 위치를 모르나봐 얘네. <laughs> 요트 map 모르네.
오! 여기 왜 안
뭐야?
신문
섬광 맞았을 줄 알았나 보지?
Interrogation.
아쉽게도 섬광을 안 맞았단다.
나 지하에 있네? 아닌가?
디퓨저 이쪽에 있어요.
바깥에 있어.
바깥이야? 근데 왜 안 들어와? 뭐야?
저기 바깥에 있잖아, 지금.
디퓨저 저기 있다고.
AFK라고?
AFK? 제가 한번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낚시하냐?
낚시 각인데?
제가 에이, 저 살아올 수 있습니다. 저 믿어보십시오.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강화벽 못하나 아저씨?
You have been spotted.
<laughs> 나한테 강화벽
예, 알겠습니다.
아, interrogation 해주세요.
아, 신문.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어림도 없지. 아, 안 돼!
Op 4.
<laughs>
아, 안 돼.
<laughs> Interrogation 하는 동안 죽여버렸어.
쟤는 움직이고 있었어.
<laughs>
<laughs>
저거 매크로예요, 매크로.
매크로라고요?
그러니까 까딱까딱 되는 거면은 매크로지.
그러니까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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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이유가 가만히 계속 가만히만 있으면 튕기거든요.
아.
오버워치의 매크로도 토르비욘
매크로 같은 거예요. 저거 레벨 올리려고 캐주얼에 그냥 돌려놓는 거예요.
헐. 그런 것도 있어요? 와, 씨.
어이가 없네.
민폐.
그거 너무 민폐다 진짜 팀원들한테. 우리 그때 만났던 핸드폰만 보던 예비병력도 그런 걸까?
그냥 트롤이죠.
<laughs>
걔는 움직이고 있었다.
아, 핸드폰 켜놓고 아무것도 안 했잖아 걔.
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언제든 말해주세요.
이용. 아,
아이고.
아, 전화 걸지 마. 바빠.
내려왔다. 2층 내려왔어. 자, 조심해. 왔다. 앞에 있다.
간다! 안 돼. 어디? 어디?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 안 돼!
뭐야, 왜?
얘가 왜 뽀뽀냐, 미친놈아.
아니 미친 뭔데 이거?
다들 오릭스 하세요. 재밌습니다. <laughs>
미친 개꿀잼했네.
얘네 우리처럼 뚫려나? 야, 너도 오릭스처럼 해봐 좀.
꿈찔거리네. 예거하고 밴드 둘이 꿈찔꿈찔꿈찔꿈찔거리네.
머리 뚫어 빨리.
아니, 아 근데 두 명이라고 킥도 못하는구나 얘네.
와, 진짜 불쌍하다.
없나 보네.
카메라 컷.
비지 하나 있네요. 4층에 한 명, 4층에 한 명. 4층에 비질.
뭐 해야지 이거?
4 last stop standing.
찌랑 형 못 올라간다. 어떡하노?
Nice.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뭐지?
아니 메모리 이거 토치하고 있는데. <laughs>
토치 약속 끝나기 전에.
조준 안 하셔도 돼요 이거 조준.
<laughs>
<laughs> 조준 안 하시는 게 더 나으실 거예요.
야, 매크로들 잡아서 MVP 먹었다.
2층 갔다 올게요.
오케이.
뭐야, 불 들어왔네 사이트?
벌써 들어갔어.
괴롭히러 가야지.
사이트 들어왔다고?
여기 있는데요? 핀치킨데? 여기 여기 여기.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앞에 넘었어.
아.
하나 더 있어요. 핑카도 있어요. 그거 다음 핑카.
불비 컷.
형님.
하요 하요.
저인데요?
이방 좋았다 이거.
아, 열쇠 쏘고 싶. 아, 내 친구 쏘고 싶. 상우 있으면 쏘고 싶. 엄마 깜짝이야. <laughs> 상우야 여기.
선배님, 속마음이 나오신 것 같은데요.
아, 무슨 소리야.
Operator standing.
열쇠 쏘고 싶다가 나왔거든요.
아, <laughs> 아, 순간 넌 줄 알았어.
그 속마음.
아, 나 나쁜 생각해서 죽었다. 나 나쁜 생각해서 죽었다.
심 나쁜 생각인데. 그래서 이렇게 움직였어?
카메라 열심히 움직이네.
여기 강화.
카메라 컷.
열심히 움직이다가 일로 와서 죽어주네.
엘라 컷.
뭐야?
여기 있어요. 이 사이트 하나 있어요.
나한테 이 안에 있는데. 안녕하세요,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계신가요?
선배님 뿌린 거 연막탄인 건 알죠?
Bomb has been located. Drop the defuser.
선배님 그거 정면 앞에서 그거 찍는 거 맞아?
어, 나 총알이 없어.
Last operator standing.
디퓨저 왜 나한테 있었지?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어.
<laughs> 야하.
Op 4 neutralized.
도배님 그 앞에서 찍고 있어. 있는데. 아니 씨.
나 점수까지 먹고 잡을라 그랬지.
미쳤네.
<laughs> 점수까지 먹고 잡을라 그랬지.
하는데 찍고 있어. 발자국.
<laughs>